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. 첫째는 수출 기업의 유리한 환율 환경이고요. 둘째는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사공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되면서 실적이 크게 뛸 거라는 기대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 있는 건데요. 미국이 내놓은 생물보안법이라는 지정학적 변화 속에서 예상되는 반사 이익입니다. 이 세 가지 요소가 정말 절묘하게 맞물리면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. 그런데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사업을 제대로 알려면 먼저 이 회사가 만드는 제품, 그러니까 바이오 의약품이 도대체 뭔지부터 알아야 해요. 이게 우리가 평소에 먹는 감기약이나 소화제 같은 약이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거든요. 이런 바이오 의약품 중에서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주력으로 생산하는 게 바로 항체 의약품입니다. 보고서에서는 이걸 생물학적 미사일이라고 표현하는데요. 정말 딱 맞는 비유예요. 미사일이 목표물만 정확히 찾아가서 공격하는 것처럼 이 항체 의약품도 우리 몸속에서 암세포 같은 특정 목표만 골라서 공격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 주변의 정상세포는 건드리지 않아서 부작용은 적고 치료 효과는 훨씬 높일 수 있는 거죠.
여기서 한 단계 더 진화한 기술이 바로 ADC, 우리말로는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불리는 차세대 기술입니다. 이건 앞서 말한 미사일, 즉 항체에다가 아주 강력한 화학폭탄, 즉 항암 약물을 달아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